안녕하세요. 한샘최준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의 현장은 어, 부림 아파트 안방에 설치한 열두 자 터치화이트 슬라이딩장을 오늘 영상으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전체적인 인테리어 분위기가요, 약간 한옥에 약간의 이제 편백나무를 연출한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그 제품과 그 인테리어와 가장 잘 어울리는 아이보리 터치화이트 슬라이딩장을 오늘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런 이제 한옥 느낌에 잘 어울리는 유광 하이 글로시 화이트 슬라이딩도 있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잠자고 이제 생활하는 이런 이제 아늑한 그 안방이기 때문에 이 안방이 하이 글로시로 하기보다는 이렇게 은은한 그리고 자연스러운 컬러인 이런 터치 화이트가 어울릴 것 같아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사모님한테 잘 어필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. 요 시공한 요 사이즈는 대략 열두 자 반 정도 돼서 모듈이 깔끔하게 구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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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백 나오다 보니까 딱 깔끔하게 좌우 대칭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중간에 열어보시면 대부분 오른손잡이시니까 이렇게 딱 열어보시면 이렇게 자주 사용하시는 곳은 이 단 옷걸이장 형태로 이렇게 반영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부드럽게 닫히는 댐핑 기능이 다 있고요. 요런 레일들은 독일 부품으로 이용을 해놨기 때문에 상당히 부드럽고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불 선반장, 여기 이제 이불하고 베개, 그 다음 위에 옷도 또 거실 수 있도록 이렇게 했고, 닫았을 때 부드럽게 이렇게 닫히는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. 요 터치 화이트를 이렇게 만졌을 때 이게 오돌토돌하는 이렇게 텍스처 질감이라서 손 지검이나 이런 게 거의 묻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관리하기도 상당히 좋고요. 요런 이제 손잡이 자체가 여기 알루미늄 처리되어 있어 가지고 상당히 부드럽고 견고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같은 경우는 T 정리장으로 이렇게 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 여기 제일 많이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단 옷걸이장과 여기 T 정리장 형태로 이렇게 반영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침대하고 가장 먼 요 이제 좌측에는 이렇게 롱코트장, 롱코트장에 이렇게 이제 벨트나 타이 같은 거 거실 수 있는 이런 인출식 액세서리 걸고, 그 밑에 이런 형태로 언더 선바 서랍으로 이렇게 반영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열두 자 반에 터치화이트 슬라이딩장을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. 그렇게 함으로써 침대를 남쪽인 뭐 이쪽으로도 배열할 수도 있고 또 이쪽으로 배열할 수 있을 때 이 공간 자체가 충분히 어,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슬라이딩이 상당히 적합했습니다. 그런데 요거를 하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제 사모님 또 저한테 얘기했던 게 화장대입니다. 그 화장대를 없이 사용하기 힘들어서 화장대를 이런 형식으로 한샘 요 파우더장을 여기 반영을 했습니다. 보이시죠? 요 파우더장. 요 파우더장을 독립으로 이렇게 설계를 해, 통, 독립으로 설계를 해서 시공을 했습니다. 천장도 높아가지고 요 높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청구 마감 이렇게 다 했고요.
그 다음에 이제 제가 사전에 이렇게 전기 있는 걸 확인을 해서 나중에 고데기나 헤어드라이기 같은 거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상판에 콘센트를 매립을 했습니다. 통상적으로 제가 이쪽에도 반영을 하는데 요건 구조상 여기가 좀 맞아가지고 여기를 이제 반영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넓은 사모님께서 이제 화장품 같은 걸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런 파우더장 같은 경우는 깊이가 이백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많은 화장품을 이렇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언더 레일과 이게 중간 서랍, 그 다음에 이 밑에도 또 추가적으로 예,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반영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현장에 맞춰서 좌우 균등하게 이렇게 몰딩으로 시공을 했습니다. 괜찮나요? 자, 이렇게 또 한샘 최준 팀장이 이 좋은 이제 한옥집에 한옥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이런 터치화이트하고 매트화이트 여기 파우더장을 이렇게 설, 설치를 했습니다. 자, 기회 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고 또 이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또 감사합니다. 아무튼 이런 사례들이 여러분들한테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뜻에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는데 아마 잘 봐주셨으면 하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